5월 6일 영상 스케치입니다. 따뜻한 봄 햇살을 받아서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식물들이 생기를 더 찾아가고 있어요. 관리를 소홀히 했더니 잡초가 무성했던 곳들이 이제 차츰 정상을 회복해 가고 있습니다. 군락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식물을 배치해서 유지관리를 잘 해줘야 되는데요. 요즘 잡초가 무성한 시기를 맞아서 신경을 좀 쓰지 않고 방치를 하게 되면 흐트러진 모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을 좀 쉽게 하고 또 생각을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이 군락 농업 형태는 2년 차가 되고 있는데요. 그럼 경제적으로 소득이 나오는 일을 하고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그렇다 이렇게 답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군락 형태의 농장 형태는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색한 면도 없지 않아 있지만 미래를 내다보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것은 고야나무를 심고 그 그늘 아래서 자랄 수 있는 잡초, 나물, 약초를 배치해서 형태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군락이 형성된 지역은 보행 매트를 깔아서 통로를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습기 유지를 하기 위한 방법이기도 하지만 잡초 발생 억제 효과가 있고 경관을 좋게 하는 데 큰 역할을 해주거든요. 이것은 올해 봄 새로 깔은 건데요. 앞으로 확장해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군락농업 현장을 공개해 볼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는 강원 동천 esinsun 농장입니다. 필승 건강하시기 바랍니다.